최종 십이 인을 위한 글로벌 시청자 투표가 시작됐습니다. 아이랜드의 선택, 프로듀서의 선택으로 결정된 아이랜드 생존자 여섯 명은 본격적인 데뷔 경쟁이 시작되는 파트 투에 진출하고 방출된 여섯 명은 그라운드와 함께 글로벌 투표를 기다려야 합니다. 여러분이 선택한 여섯 명만이 이천이십 년 글로벌 아이돌로서의 데뷔 기회가 있는 아이랜드로 갈 수 있습니다. 전 세계가 지켜보는 생존 게임 아이랜드. 글로벌 시청자 여러분, 이제 이들의 운명은 당신에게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투표할 시간입니다. 글로벌 투표는 아이랜드 공식 팬 커뮤니티 어플 그리고 아이랜드 공식 웹사이트를 통해 하루에 한 번씩 참여할 수 있습니다. 투표하기 배너 클릭 후 아이랜드 파트 투에 진출할 여섯 명의 지원자를 선택하세요. 이후 하단의 투표하기 버튼을 누르면 글로벌 투표 참여가 완료됩니다.